안녕하세요. 이편한 코인입니다. 추석 동안 뭐 많이 뜰 건 없을 것 같은데 그래도 지금 보니까 다 어, cup and handle보다는 지금 이제 저점에서 잡는 잡을 만한 게 몇 개 있어서 아이콘은 아직 아니고 보면은 아이오에스티, 아이오에스티 보면 십오 분 십오 일선에서 지금 터치하고 올라가고 있죠. 그리고 폴카닷, 세럼, 라이트코인, 라이트코인 같은 경우에 이제 말안장 패턴으로 말안장 패턴으로 내려갔다가 다시 급등하는 차트 그릴 것 같은데, 에이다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조정을 줄런지 갈 것 같은데, 에이다는 에이다 한번 갈 것 같거든요. 여기 잘 버티고 있죠. 전고점, 전고점 잘 버티면서 쭉 올라가지 않을까. 에이다, 에이다 그래서 저 파이넥스에는 그냥 놔두려고요. 추석 기간 내내. 샌드박스 같은 경우도 저점 잘 지지하고 있고, 오미세고, 오미세고 같은 경우에도 똑같죠. 다. 그리고 테조스, 테조스가 지금 딱 십오 일선 찍고 바로 반등하고 있죠. 크립토닷컴이랑 오브스, 그리고 파워렛저 다 비슷한 차트예요. 차트가 그렇게 좋진 않은데 그래도 추석 동안 뭐, 뭐 어디 넣어놓을 데 없으면은 넣어놓는 게 재미로 넣어놓는 게 낫지 않을까. 왜냐면 비트가 저는 갈 것 같다 생각하기 때문에 어제, 어, 어제 새벽에 방송 찍었죠? 어, 요거 이런 차트, 프랙탈로 이런 차트로 가지 않을까 싶어서, 음. 결국에 상승하지 않을까. 오십 케이까지. 매년 추석 때마다 조정이 있었지만 이번 추석은 좀 다를 거라 생각을 한다. 아, 저는 이제 고향을 한번 가볼게요. 세럼이랑 테조스가 좋아 보이네. 테조스 딱 찍고 반등. 최근에 그래도 떴던 게 폴카닷, 세럼, 테조스, 오미세고, 어, 이 정도 떴던 게 요즘, 요새 가니까 테조스, 오미세고, 세럼, 폴카닷 이 정도가 좀 뜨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어, 트론 경우에도 트론도 떴었구나. 어, 트론 지금 뭐 차트 볼 때는 이제 저점 잡고 가는 게 낫지. 왜냐면 짧잖아, 그죠? 다 십오 일선 깨면은 버리는 걸로 하고 다. 음, 세럼, 세럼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십일 선으로 반등 오죠. 꼬리 올리면서 지금 다 이렇게 저 짧게 잡고 먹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여러분 풍성한 한가위 되세요. 아니면 디파이 넣어놓던가. 디파이 넣어놓으면 그래도 안전하지. 스테이블로.